양주시 낙후 지역인 은현, 남면 지역의 새로운 미래 가치를 발굴하기 위한 은·남 종합발전 실행계획 연구용역 최종 보고회가 열렸습니다. 지금까지 은현, 남면은 첨단산업 기반이 적고 교육, 복지문화시설 인프라가 부족해 주민들의 불편함이 많았는데요. 우리 시는 이런 문제점을 직시하고 설문조사, 주민설명회를 열어 주민들의 다양한 의견을 적극 수렴하고 공감과 이음을 통한 삶터와 일터, 쉼터의 재창조 비전을 확립했습니다. 먼저 두 지역의 접근성을 개선하기 위한 도로 신설 및 확장 보수와 대중교통 확충 등 기본 인프라 구축 방안들이 보고됐습니다. 은현면의 주요 사업계획은 주민 소득 증대를 위한 합해 복합산업단지 조성, 주민체육활동 개선을 위한 다목적 실내체육관 건립, 취약계층을 위한 북부 종합복지센터 건립 등에 관한 사안들이 중점적으로 논의됐습니다. 남면의 경우 감악산 관광 활성화를 위한 자연휴양림 등산로 활성화 사업, 남면 중심상업지구인 신산리 상권 활성화 사업의 일환으로 신산시장 미래복합타워 조성, 게스트하우스 및 캠핑타운이 들어서는 밀리토피아 사업 등이 보고됐습니다. 우리 시는 앞으로 은·남 지역 주민과의 지속적인 의견 교환을 통해 연도별 핵심 사업들을 실천해 나갈 계획입니다. 양주시는 은현, 남면 지역 주민들이 더 나은, 더 행복한 삶을 꿈꿀 수 있도록 감동터전 만들기 노력을 멈추지 않겠습니다.